안녕하세요. 이번에 열 번째 시집 별들이 빛나는 마루모테를 펴낸 유태승 시인입니다. 마루모테는 아람들이 소나무들이 즐비하게 늘어섰던 내 고향 동네의 이름입니다. 제가 열다섯 살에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그리움이 유난히 깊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시가 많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하늘에 핀 꽃들은 유태승. 거북이 손 거칠도록 배랭이, 개망초, 명아주, 소리재, 왕비름 뽑아내신 어머니. 몸은 흙먼지 비지땀에 뒤죽박죽 곱고 가지런히 웃으며 힘든 속마음 애써 감추셨다. 우물뱀이 눈에 변모 놓아두고 자식 두고 하늘로 후련히 떠나가시니 온 세상 깜깜해지고 허연 뻐꾸기 되어 하늘로 날아올랐다. 그토록 꽃 좋아하셨는데 하늘엔 어떤 꽃들이 피었나요, 어머니. 고향 까마귀도 반갑다. 유태승. 아름드리 황금소나무 즐비한 마루모테 산부들기 참새들이 웃고 노래한다. 고향 떠난 지 오래 눈 감으면 고향 산천 초목들이 달려든다. 여름 장마에 웃던 동력산 능우렁이 그 슬픈 소리 할아버지 데려온다. 가마솥밥 뜬내음 골짜기 따라 내려오는 날 어머니가 나무 대문 여는 모습 가슴속에서 웅이져 떠나지 못하는데 고향 까마귀도 반갑다. 이번에 제가 펴낸 시집 별들이 빛나는 마루모테, 이 시집은 열 번째 제가 펴낸 시집입니다. 이 시집의 표지에 있는 그림은 보시는 바와 같이 조광호 신부님께서 어, 그리신 그림을 주셨고, 서평은 한양대학교 교수신 유성호 박사님이 서평을 해주신, 저로서는 많은 기대를 하는 좋은 시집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격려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산소에 유태승. 자식들의 한없는 슬픔을 먹고 잔디가 곱게 자란 소래산을 쓸쓸히 바라보고 있는 어머니 산소.
하늘은 오늘도 비를 내린다. 힘들어도 너희들이 잘 되어야 한다고 일만 하시다가 어머니 꽃다운 나이에 돌아가시고 나도 자식들을 위하여 어머니처럼 열심히 일한다. 나무는 썩어 거름이 되는 것처럼 어머니는 나의 거름이셨다. 나도 거름이 되어간다. 제가 사업을 오래 하다가 늦게 시작한 시에 대한 공부가 비록 늦깎이지만 열심히 해서 늦게 시작한 사람이 청출어람이라는 말처럼 늦게 시작한 사람이 더 우뚝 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 여러분께서 많은 협조와 지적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팔꽃 마음. 유태승. 고향 시골집 울타리. 어머니는 수숫대 울타리에 많은 꽃 피워놓고 지치고 외로운 마음 달래시니 꽃들도 열심히 피어올라 어머니 위로해주고 하늘 높이 꽃향기 뿜어 올렸다. 짙은 안개 찾아온 새벽, 지친 모습으로 아침밥 지으시던 강인한 어머니. 여린 듯 강한 나팔꽃 마음으로 자식 사랑하며 온 마음으로 나팔 불어대셨다. 별들이 내려오는 유태승. 내 고향 마루모테 아름드리 소나무 숲속으로 별들이 내려오는 칠석날에는 어머니도 나의 손잡고 냇가 앉아 기다렸다. 까막까치들은 다리 만들러 날아올라가고 어머니와 나 비단 보자기 품속에 품고 정성 가득한 기도로 별들을 주워 담으려 기다렸다. 기적처럼 자식 잘 되는 소원 이루고 싶은 어머니 간절한 마음으로 내려오는 별 주워 담는다.